산지 직발송 충북 영동 꿀고구마 구매문의 공일공 칠일삼오 오구삼공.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농업네트워크 협력농가 판매 산지 직발송 충북 영동에서 직접 재배한 꿀고구마 판매합니다. 안녕하세요. 신바람 농업네트워크 협력농가 판매 상품입니다. 바쁘신 농사일로 인해 저희 신바람 농업네트워크에 판매 접수 의뢰해주셨습니다. 산지 직발송 충북 영동에 계시는 회원님이 직접 농사지으시고 사진으로 보내주신 내용입니다. 충북 영동에서 키운 이제 막 수확해서 더 맛있는 꿀고구마 드셔보세요. 달콤한 맛이 강해 꿀고구마라고 불리우는데요. 원래 이름은 베니하루카로 밤고구마와 호박고구마의 장점만을 합친 품종입니다. 후숙을 할수록 달콤한 맛이 강해지기 때문에 지금부터 한겨울까지 쟁여두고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충북 영동서 난 고구마가 특별히 더 맛있는 이유는 풍부한 일조량 때문인데요. 그래서 영동에서 포도, 복숭아 같은 과일도 달고 맛있기로 유명합니다. 전자레인지나 에어프라이어에 구워 먹는 것도 좋지만 지금처럼 집에 있는 시간이 많을 때 고구마를 적당한 크기로 자른 후 기름에 튀겨 설탕을 졸인 팬에 고구마를 버무려 고구마 빠스를 만들면 간식으로도 좋아요. 물론 캠핑을 자주 가시는 분들에게도 불멍 후에 따끈한 고구마 추천드립니다. 판매 가격 십 킬로그램 삼만 오천 원 무료 배송, 이십 킬로그램 육만 오천 원 무료 배송. 산지 직발송 충북 영동에서 직접 재배한 꿀고구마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공일공 칠일삼오 오구삼공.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계약재배 닷컴.